윤석열 당선인과 안철수 인수위원장은 여전히 영리병원의 찬성 입장인가? 한나라의 정부를 구성하겠다는 세력이 영리병원의 어떤 입장인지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다. 둘째, 의료민영화 공약 철회하라. 윤석열 당선인은 후보 시절 공공병원이 아니라 민간병원으로 충분하다면서 시장 의료 확대를 약속했다. 공공병원 확충 약속은 없다시피 하면서 민간병원을 지원하고 민간 대형병원 병상을 늘리겠다고 했다. 게다가 몇 되지 않은 공공병원은 민간이 대부분인 대형병원에 위탁해 공공성을 훼손시키려 한다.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 민간에 맡겨진 의료를 더 민영화하겠다는 것이다. 또 윤석열 당선인은 개인 의료정보를 상업적으로 활용하고 민간 영리사업자들을 의료시장에 진출하게 하겠다고 공약했다. 원격 의료와 바이오 규제 완화를 추진하겠다고도 한다. 이것은 의료를 돈벌이 사업으로 만들어 환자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윤석열 당선인 공약한 것이 의료 민영화 그 자체인 것이다. 우리는 윤석열 후보 시절 내걸었던 의료 민영화 공약 철회를 촉구한다. 또 새 정부에서 영리자회사, 서비스산업 발전기본법, 의약품 의료기계 규제 완화 등 그간 국민의힘이 추진했던 의료민영화 정책들도 중단하겠다고 약속하라.
보건의료 영역에 있어 윤석열 당선인에게 시민들이 갖는 것은 기대보다도 우려라는 점을 알아야 한다. 많은 시민들이 의료 민영화를 걱정하고 있다. 윤석열 당선인이 후보 시절 말로만 공공의료를 선언했지 실제 내용은 의료 민영화라는 것은 시민들이 모르지 않는다. 특히 영리병원 찬성 추진 세력으로 구성된 인수위라는 점을 잘 알고 주시하고 있다. 윤석열 인수위는 의료 민영화를 철회하고 공공의료 강화를 국정과제로 발표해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인수위 시절부터 커다란 저항에 부딪힐 것을 우리는 경고한다.